육군 오 사단 보병여단이 포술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포술 경연의 사기 진작의 요소까지 담아 그 열기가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박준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수가 신관을 장입하고 부사수는 탄종을 확인하며 절차를 이어갑니다. 포대 전원이 한 몸처럼 움직이며 방열선이 맞춰지고 전포 사격 통제관은 각도를 지시하며 포신포병 절차가 정밀하게 진행됩니다. 행동 하나하나가 실전을 방불케 합니다. 육군 오 사단 포병여단이 전포, 사격지휘, 사기 분야를 종합평가하는 포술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총 열두 개 포반, 삼백여 명의 부대 장병이 참가해 케이 나인, 케이 오십오 에이 원, 다련장 천무 등 이십여 대의 장비를 투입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사격 기술뿐 아니라 응원전과 단결력으로 평가되는 사기 분야가 포함돼 훈련장 전체가 전우애로 가득 찼습니다.
자, 브라보!
장병들이 준비하는 과정부터 평가받는 오늘까지도 흥미를 가지고 개인 주특기를 숙달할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개인의 능력 향상은 물론이거니와 부대의 단결력과 사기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포술경연대회 최우수 부대의 영예는 상승포병대대 이 포대가 안았습니다.
전우들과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임했으며 좋은 결과는 그 단결된 힘으로부터 나온 것 같습니다. 포병여단 화이팅!
부대는 이번 경연을 통해 정확하고 신속한 화력, 하나된 포병을 목표로 임무형 지휘체계를 한층 더 강화할 계획입니다. KFN 뉴스 박준혁입니다.